한동안 전세 자금 대출의 길이 막혀서 정말 많은 분들이 특히나 이제 세입자분들이 힘들어 하셨는데 실수요자분들한테 반가운 이제 뉴스가 떴습니다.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해서 좀 대출이 재개되는 모습이에요. 그러면서 조금은 숨통이 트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기에 또 무섭게 하지만 은행의 문턱은 더 높아질 전망이다라는 이런 분석들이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.
네.
근데 새로 바뀐 전세자금 대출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앞으로 향후 부동산 시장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먼저 좀 짚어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예, 우리가 대출이라는 것은 미래의 소득을 앞으로 당기는 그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즉 대출의 비율에 따라서 우리가 주택 투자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고조됐다가 떨어졌다가 그렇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.
네. 네. 네.
근데 얼마 전에는 이 전세자금 대출이 막히면서 많은 실수요자들이 굉장히 좀 힘들어 하셨었는데, 이 전세자금 대출을 이제는 조금 다소 그래도 좀 대출을 해줌으로써 실수요자들한테 숨통이 좀 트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세자금 대출을 활용해서 다른 쪽에 투자하는 수요는 좀 차단하겠다라는 것이 금융당국의 어떤 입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전세자금 대출에 있어서도 전세자금 자금 대출이 이제 상승하는 부분에 만큼 이제 대출을 좀 해줄 예정이고요. 그리고 또 잔금 이전에 대출을 신청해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지, 나중에 지금 전세 들어있는 분들이 전세자금 대출을 활용해서 다른 쪽으로 투자하는 것은 좀 차단하겠다라는 어떤 의지가 명확하게 좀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듣고 계시는 이 금리 상승에 대한 부분인데요. 자, 이 금리가 오르게 되면은 금리에 따라서 이 대출을 상환해야 되는 부담이 굉장히 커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금리 상승이 아무래도 비율적인 부분이 우리가 담보대출의 비율이 줄어든다 하더라도 금리가 높아짐으로써 집값에 대한 수요가 좀 억제되지 않겠나라는 부분이 있고요. 또 이제 앞으로 조금 더 강화될 ETSR이라는 부분들, 그러니까 주택뿐만 아니라 모든 대출에 대한 상환 원리금을 이 직장 연봉에 따라서 좀 차등하겠다 그런 내용들인데, 그럼으로써 우리가 주택담보대출이나 또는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 받을 수 있는 비율이 상당히 줄어듦으로써 이 부동산에 흐를 수 있는 유동자금들을 많이 억제하겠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
네.
따라서 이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자금 대출에 따라서 우리가 청약이라든가 이런 집 매매에 있어서의 계획을 정확하게 좀 세우셔야지 차후에 문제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